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이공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스튜디오에서 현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사실은 저희가 직접 가서 찍었어요. 찍었는데 이 마이크에 좀 이상이 생기는 바람에 그 영상을 쓸 수가 없게 되어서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현장은 혁신도시에 있는 호반베르디움 34평형 포베이 아파트고요. 이 현장 특징은 2013년도에 지어진 아파트인데 팬트리가 곳곳에 많아요. 수납력을 좀 많이 확보하려고 하는 그 아파트사의 설계가 조금 돋보이는 부분이고, 반면에 이 주방이 좀 좁습니다. 거실에서 바라봤을 때 주방이 좀 작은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좀 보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저희 고객님 소개를 좀 해드리면은 부부와 초등학생 자녀 한 분, 이렇게 3인 가족입니다. 좀 특징적인 부분이 저희 고객님 두 분 다 선생님이세요. 교육에 굉장히 열의가 있고, 그리고 이 아이도 부모님과 함께 공부하고 이런 게 익숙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인테리어에 녹이려고 노력을 많이 한 현장입니다. 자, 그럼 현관부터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현관 구조는 이 양쪽 다 수납장이 짜여져 있는 구조였어요. 한쪽은 하프장, 한쪽은 키 큰 수납장이었는데, 포베이 구조의 30평대 아파트들을 보면은 전부 다 현관이 좁습니다. 양쪽을 전부 다 수납으로 채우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 고객님은 3인 가족이시잖아요. 그렇게까지 필요가 없다, 수납이. 그래서 한쪽만 키 큰 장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쪽, 지금 좌측 부분은 벤치를 설계를 해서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게 도와드렸고, 그리고 이 벤치 쪽의 컬러를 조금 다른 컬러감을 줘서 이 현관의 포인트 부분을 주었고, 자, 이렇게 되면은 비좁은 현관이 조금 넓어 보이는 효과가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현관을 넓히는 방법 중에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것들 중에 하나가 이 타일을 조금 크게 1200에 600각 타일을 사용을 하면은 이 매지 라인이 최소화돼서 더 현관이 깔끔하고 넓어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희도 이번에 1200에 600각 설계를 하고, 그리고 이 1200에 600각이 끝나는 지점에 디딤석까지 저희가 만들어서 이 매지 라인을 최소화하면서 마루 쪽까지 매지 라인을 맞춰드렸습니다. 그렇게 되면 현관문을 열고 중문이 열려 있을 때도 라인이 딱딱딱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좀 더 깔끔하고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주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주방 먼저 설명을 좀 드리면 전형적인 긴 형태의 기역자 주방이었어요. 이 창문 밑에는 개수대가 있었고, 그리고 이 창문 기준으로 좌측 벽면에 가열대와 냉장고장, 키 큰 장들이 쫙 나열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개수대 맞은편에 한 1m 50 정도 되는 작은 아일랜드가 하나 있었고, 그리고 지금 저희 기준으로 홈바가 설계된 이 공간에는 팬트리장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거실에서 바라봤을 때 이 냉장고 장이 벽면에서 튀어나와 있고 팬트리장도 벽면에서 튀어나와 있어서 공간이 작아 보이고 좁고 긴 형태의 주방으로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과감하게 이 두 장을 철거를 하고 새로운 주방을 설계를 하였습니다. 맨 처음에 이 양쪽에 장이 서 있었을 때 보여지는 주방의 폭이 3m 30cm였고요. 저희가 다 철거하고 아일랜드를 설계하고 옆에 홈바를 두었을 때 보여지는 주방의 폭은 5m 30입니다. 무려 2m가 확장이 되어서 훨씬 더 넓은 주방을 얻을 수가 있었고, 그래서 3m 70의 아일랜드, 그리고 1m 50의 동선, 그리고 50cm의 깊이를 갖춘 홈바를 만들 수가 있었고, 이 뒤쪽을 좀 설명을 드리면 이 냉장고 세대와 냉장고 장, 그리고 양쪽에 있는 키 큰 장을 두었고, 그리고 보조 주방으로 들어갈 수 있는 페이크 도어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 보조 주방으로 들어가면 원래 기존 주방의 크기만큼의 기역자로 된 보조 주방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 안에 개수대와 가열대, 그리고 주방 집기들을 충분히 다 수납하고도 남는 그런 넓은 보조 주방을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주방의 톤 and manner를 좀 말씀드리면은 저희가 자주 사용하는 매트 캐시미어의 컬러와 애쉬 컬러의 이 필름을 사용을 했습니다. 컬러들이 좀 무난해 보일 수는 있어서 저희가 블랙으로 좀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이 아일랜드 앞쪽에 보면은 저희가 이 도어 엣지면을 블랙으로 설정을 해서 아일랜드의 포인트가 될 수 있게끔 만들었고, 그리고 이 벽면서부터 이 위쪽 마그네틱 라인까지 또 2cm 정도로 제어를 해서 블랙 컬러로 저희가 설정을 해서 이것 또한 이 아일랜드의 엣지면과 같은 느낌을 낼 수 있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이 홈바 쪽에 좀 디테일을 하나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사실 이 상부장과 하부장 사이에 분전함이 숨어 있습니다. 근데 이 분전함의 위치가 굉장히 애매한 위치에 있었어요. 인테리어를 하다 보면 이 비율감이 굉장히 중요한데, 상부장과 하부장의 그 사이의 비율, 이 비율은 약 600에서 700 정도가 적당한 비율입니다. 그래야 사용성도 좋고 봤을 때 예쁘기도 한데, 만약에 이 분전함 때문에 상부장을 무조건 올려야 된다라고 하면 그 비율감이 깨질 수도 있고 사용성도 좋지 않겠죠. 그래서 저희는 이 문을 열게 되면은 사실 몸통은 이 분전함 라인에 맞춰놨지만 도어는 이 옆에 몸통 라인, 도어 라인에 맞춰놨습니다. 도어를 열지 않았을 때는 비율이 완벽하고, 그리고 도어를 열었을 때는 안쪽 분전함을 사용하기 충분하게 이 몸통이 올라가 있는 형태로 설계를 했습니다. 이런 점을 좀 참고를 하면은 이 분전함이 좀 안 좋은 위치에 있더라도 디테일을 챙겨서 비율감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거실 공간은 아이와 함께 공부하는 공간으로 만들고 싶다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기존에는 입구방 하나, 입구방 둘, 그리고 거실 이렇게 가벽이 다 세워져 있었는데 저희가 이 가벽을 다 없앴습니다. 저희 거실은 기존 거실과 방 두 개까지 전부 다 통합되어 있는 형태예요. 그래서 이 공간을 우리 아이가 자유롭게 쓸 수 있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 터져 있는데 아이는 어디서 자냐라고 하실 수 있잖아요. 저희가 포켓 도어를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일 안쪽에는 이 포켓 도어를 닫게 되면 아이가 충분히 내밀하게 수면할 수 있게, 안전하게 느껴질 수 있게 그렇게 만들었고, 이 아이가 수면하는 그 침대가 놓여지는 공간은 또 저희가 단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단 위에 붙박이장과 그 위쪽에는 타공판 같은 것도 설계를 해서 이 아이가 그 안쪽에는 수면하는 공간이다라는 걸 인식할 수 있게 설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공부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소파 뒤쪽인데 원래 기존에 두 번째 입구방이었는데 이 입구방 두 번째 쪽에 이 도어를 저희가 없애고 가벽을 세워서 그쪽에 책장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 앞쪽에는 책상을 둘 예정이어서 이 책상에서 공부를 하다가 이 책장에서 책을 빼서 볼 수 있게 그렇게 설계를 했고, 자, 그리고 이 소파가 있는 거실 공간을 좀 설명을 드리면 소파 앞쪽에 6인용 테이블을 놓을 거라고 합니다. 자, 이 테이블은 다이닝 공간으로 아일랜드에서 음식을 가져와서 먹는 공간도 되겠지만 저희 고객님 두 분 다 선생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집 안에서도 책을 보고 공부를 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이 공간을 그렇게 유용하게 다목적으로 이용할 예정이고, 그리고 아이를 가르치기도 하기 때문에 이 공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테이블 앞쪽 공간. 원래 기존에는 TV를 많이 두는 공간이죠. 하지만 저희는 화이트보드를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화이트보드를 설계를 했을 때 고객님께서 자유롭게 이 보드에다가 아이를 가르칠 때 사용하실 수가 있고, 그랬을 때 조금 단점은 뭐냐면 이 화이트보드가 그대로 픽스 된 채로 설계가 된다면 이 벽면이 화이트보드 때문에 좀 끊기는, 그래서 디자인적으로 예쁘지 않아 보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 화이트보드를 가릴 수 있게 양쪽으로 슬라이딩 도어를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도어를 닫게 되면 하나의 벽면처럼 이 주방까지 이어질 수 있게 디자인적으로도 신경을 많이 썼고, 도어를 열면 자유롭게 우리 고객님이 아이를 가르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화이트보드를 설계할 때 좀 팁을 드리자면, 화이트보드는 사실은 우리가 많이 사용하게 되면은 나중에 이 펜 자국이 남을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잘 지워도 뭐 깜빡하고 안 지울 수도 있고 이게 오래 사용을 하다 보면 어쩔 수가 없는데, 저희가 사용한 거는 바로 back painting glass 유리입니다. 이 유리 소재이기 때문에 훨씬 더 사용성이 좋고요, 관리가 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점 좀 참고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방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기존 구조는 문을 열자마자 보이는 벽면이 이제 침대 위치였고요. 그리고 바로 우측으로 이 화장실 쪽으로 딱 들어가게 되면 화장대와 그리고 팬트리 공간, 드레스룸 공간이 있었습니다. 저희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공용부에 있는 팬트리를 없어서 주방을 넓혀드렸고, 그리고 방들에 있던 붙박이 장도 없애서 공부방으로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수납이 좀 절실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안방을 수납을 극대화 해드렸는데 어떻게 할 수 있었냐면 이 침대 헤드 위치를 반대쪽으로 바꿨어요. 그래서 기존의 침대 위치를 수납장을 짜드리면서 팬트리를 없애고 이 창문 쪽까지 쭉 저희가 장을 짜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장을 짜드린 공간의 이 와이드가 7m 50 정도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장을 짤 수 있었는데 이 침대의 앞쪽에는 TV를 놓을 수 있는 TV장과 하부에는 이 서랍장을 짜드렸고, 그리고 그 옆쪽은 이제 옷을 수납할 수 있는 키 큰 장, 그리고 스타일러를 놓을 수 있는 장과 그리고 화장대, 그리고 안쪽에는 또 수납장을 짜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맞은편에는 오픈으로 쓸 수 있는 팬트리까지 만들어서 수납력을 극대화한 안방을 만들어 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 현장 어떠셨나요? 저도 9살 된 자녀를 키우고 있지만 우리 자녀가 눈을 뜨자마자 어떤 공간을 가도 이 면학 분위기가 조성이 되어 있다면 이 자녀의 학습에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자녀 교육에 진심인 우리 구독자님들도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인테리어를 설계를 하신다면 더 좋은 공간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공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튜디오 20이었습니다.